네, 좀 예전에 지은 아파트들은 뭐 재건축하기 전에 승강기 교체 공사 이거 많이들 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저렇게 교체 공사를 하게 되면 이 느렸던 엘리베이터 속도도 빨라질 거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엘리베이터 운행 속도 관련해서 문의해 주신 분 내용 보겠습니다. 늘 시청만 하다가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. 네, 궁금한 내용이 있는 분들은 여기 메일 주소, 여기 이분처럼 이렇게 보내주세요. 뭐 이렇게 컨텐츠로 저도 활용할 수 있어서 저도 좋습니다. 네, 다시 메일 내용 보면 저희 아파트 단지가 엘리베이터 교체 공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낡고 오래된 케이지도 바꾸고 모터도 새 걸로 바꾸게 될 텐데, 네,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파트 측벽에 현수막 저거 그냥 되게 크게 해서 저렇게 이제 붙여 놓던데, 근데 저는 왜 저게 경축할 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우리 집 엘리베이터 되게 낡아서 그래서 통째로 바꿀 거예요. 축하해 주세요. 이거잖아요. 예, 뭐 하여튼 이런 교체 공사를 하면서 당연히 엘리베이터 운행 속도도 빨라지는 걸로 기대하신 건데 이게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작업자분이 이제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말이 맞는 건가요? 이거 이제 물으셨어요. 그러면서 참고로 18층 높이의 현재 속도는 분당 90m짜리 엘리베이터입니다. 이거예요. 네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업체 이야기가 맞습니다. 그러니까 질문해 주신 분, 이분의 경우는 속도를 한 단계 더 올릴 수 없는 케이스예요. 왜 그런지 오늘 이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그 움직이는 기계 장치잖아요. 그러니까 안전하게 멈추는 거, 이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. 예를 들어서 정위치에 딱 멈추지 않아서 살짝 밀렸어. 아무튼 그럴 때를 대비해서 완충 공간이 필요한 기계 장치다라는 거죠. 케이지가 최상층에 갔을 때 그 윗부분도 완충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. 케이지가 제일 밑에 층에 갔을 때, 최하층에 갔을 때 거기도 아랫부분에 완충 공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최상층 위에 완충 공간을 오버헤드라고 하고요. 최하층 밑에 완충 공간을 피트라고 부르는데, 이 오버헤드나 피트나 둘 다 엘리베이터 속도에 비례해서 높이가 달라져야 돼요. 아파트에 설치되는 엘리베이터는 이 건물 높이에 따라서 분당 속도가 90m짜리, 105m짜리, 120m짜리, 150m짜리 이렇게 네 가지 단계가 있어요. 일반적으로. 자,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. 이게 빨리 움직일수록 당연히 제동거리도 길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빠른 엘리베이터는 더 높은 오버헤드와 더 깊은 피트가 필요한 거예요. 이렇게 분당 90m짜리 엘리베이터는 1800 깊이 피트와 5650mm짜리 오버헤드가 있어야 되는 거고, 분당 150m짜리, 그러니까 제일 빠른 엘리베이터는 2400 피트와 5950 오버헤드가 있어야 안전이 확보된다라는 말인 거죠. 저 공간이 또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작업자가 유지보수 활동을 할 수도 있잖아요. 엘리베이터가 움직일 때. 이때 작업에 피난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인 것도 이유 중에 하나예요. 아무튼 다시 이 표로 가서 저 표에 나온 대로 보면 아까 메일 보내주신 분이 90m짜리 엘리베이터를 한 단계 올려서 105m짜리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 거잖아요. 이렇게 하려면 피트의 깊이가 30cm가 더 깊어야 하는데, 그런데 바닥을 더 파내려갈 수가 없을 거 아니에요. 뭐 파내려가려면 갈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엘리베이터 공사 비용보다 그게 더 들겠죠. 그래서 속도를 못 올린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. 여기서 또 우리가 알고 가야 될 필요가 있는 거 한 가지 더. 엘리베이터의 운행 속도는 얼마 이상으로 해라 라는 법 규정이 있는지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우리 아파트는 법에도 못 미치는 속도 아닌가요? 이거 너무 느려 터져가지고요. <laughs> 이렇게 이제 질문하신 분들 계시는데, 정확히 말씀드리면 엘리베이터의 속도에 관한 법 규정은 비상용 엘리베이터 여기에만 규정이 있어요. 승강기 안전검사 기준, 여기 이제 규정에 나오는 얘기인데, 그 건물에서 제일 먼 층에 도달하는 시간이 60초 이내여야 한다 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1층에서 만약에 15층짜리 건물이야. 그럼 1층에서 15층 가는 것도 60초, 1분 이내에 가야 되는 거고, 35층짜리 건물이라도 1층에서 35층까지 가는 걸 1분 이내에 해야 돼. 이 말인 거죠. 그래서 건설사마다 이 규정을 어떤 그 암묵적으로 지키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15층짜리는 분당 90m 엘리베이터를, 16층부터 25층짜리 건물은 105m짜리를, 26층부터 35층짜리는 120m짜리 속도를 쓰는 이유가 이거예요. 그러니까 다 1층에서 꼭대기층까지 1분을 안 넘기는 속도가 이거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. 뭐 브랜드마다 뭐 조금씩 그 사이에서 틀리기는 하지만 다 저 속도대로 설치를 하고 있죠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 더 드리면, 우리 아파트 엘리베이터 속도가 얼마인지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엘리베이터에 보면 이 승강기 번호 이게 나오거든요. 이건 다 있어야 돼요. 이 승강기 번호만 입력하면 우리 집 엘리베이터 속도가 얼마인지 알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. 국가승강기정보센터라고 하는 사이트인데, 여기 가시면 우리 집 엘리베이터 승강기 번호 입력하는 저 칸이 있거든요. 여기에 아까 그 숫자 이거를 입력하시면 돼요. 그럼 뭐 속도부터 적재하중은 얼마고 점검은 언제 했는지, 그래서 합격했는지 못했는지 뭐 이런 게 쫙 다 이력이 나와요. 그러니까 우리 아파트의 성능이나 규격, 여기서 이제 확인하시면 되고요. 그 속도에 따른 아까 피트나 오버헤드 그 높이, 깊이 이런 거 이제 같이 조합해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.
자, 그래서 오늘의 결론. 우리 집의 엘리베이터 업그레이드 가능한지 확인해보자. 끝.